의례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 민생이 매우 어렵습니다. 지난 이 차 추경 처리 과정에서 봤듯이 여야가 협치할 때 국민의 삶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. 협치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입니다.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국회 제일, 이, 일, 이 교섭단체가 교체해서 맡아온 곳은 상호 견제, 견제와 균형을 지키기 위한 우리 국회의 오랜 전통이고 협치 정신입니다. 여야 협치를 위해서는 일 년 전에 민주당이 약속한 대로 법사위원장을 국민의힘에 돌려주어야 합니다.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 두 자리 모두를 민주당이 차지할 수는 없습니다. 이십일 대 국회 시작부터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독차지해서 힘자랑을 해온, 에, 민주 힘자랑만 일삼아온 것은 나비 효과가 돼서 지난 대선과 지선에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. 대선 패배 후에 그랬듯이 졌지만 잘 싸웠다며 정신 승리해서는 안 됩니다. 이재명 한 사람 지켰다고 안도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. 민주당은 협치하라는 민심에 이제는 정말 응답해야 합니다.